갑자기 한국 냄새 나.
무엇이냐면 파스타예요. 불닭크림 파스타. 너무 맛있겠다. 물 끓일게. 너 물 냉장고에 넣었어? 문! 야, 손 잡아. <laughs> 아침을 만들었어요. 음, 뭐야? 개맛있다.
나는 이렇게 뿌린 게 진짜 맛있지.
음.
요거트도 무가당이라 개맛있어.
그래, 나 먹어볼게.
아침에 딱 fresh해.
음. 먹을게. 예. 너무 맛있어. 어, 배불러. 오늘은요, 몰라요. 모르겠어요. 어디 가야 할지. 비니 어디 가냐?
나는 그 세르비아어를 몰라서 모르겠어.
네. 오늘은 날씨가 그닥 좋진 않아요. 너무 추워서 좀 목도리를 했거든요. 근데 요리하는 안 춥대요. 비니가 떠났고요. 저는 오늘 성사바 대성당에 갑니다. 이제 성사바 앞에 이제 내렸는데 여기 대성당이고요. 여기 성사바 대성당은 세르비아 정교회를 설립한 성사바를 기념하는 비잔티움 양식의 건축 성당입니다. 관광지여서 동양인이 좀 있어요. 제 앞에도 옆에도 다 동양인. 어휴, 신기하다. 오, 중국인이 생각보다 많아요. 저도 중국인처럼 보이겠죠? 성사바 대성당입니다. 들어가 볼게요. 제가 신기한 걸 알려드릴게요. 이 세르비아 정교회는 성호 긋는 방식이 반대예요. 제가 천주교여서 가톨릭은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인데 여기는 오른쪽에서부터 왼쪽으로 성호를 긋습니다. 기도를 하고 나왔어요. <laughs> 제가 추천해준 성사바 앞에 있는 프랑스 제과점에 왔는데 예쁘다. 두 번째 좋은 추천 카페. 여기다가 또 이제 일기 쓰고 그림 그리고 그럴 거예요. 너무 맛있는데? 응, 너무 맛있어. 음. 걸어 나왔어요. 성사바 그리다가 개망함. 개처망함. 저는 지금 포슈타에 가고 있어요. 포슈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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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보냈다. 음. 여기 너무 무서워. 아까 어떤 할머니가 막 새치기 했나봐요. 그래서 막, 막, 막 줄이 싸우고 그래가지고 내 거 잘 못해주면 어쩌지 걱정했는데 잘 어찌저찌 잘했다. 잘 갈 수 있을지. 빈이랑 피자를 먹으러 왔어요. 또 말차를 먹으러 왔어요. 우와, 깜짝이야. 버스 무서워. 옛날에 여기서 노비사드 가기 전에 잠깐 있었어요. 예전의 역사를 남기기 기리기 위해서 전쟁이 다시 일어나지 않기를 위해서 확보하지 않는 건설물.
파스타 약간.
아침 만들어 먹은 지 이 일차. 내 거 플레이팅 조금 dirty. Dirty plating이에요.
음.
맛있어요? 음, 나가려는데 비가 오네요.
아.
얼굴 왜 이렇게 부었을까? 살찐 건가? 아, 개 무서워, 개. 개가 개 무섭다. 여기 개들은 길개들은. 아, 나 얘 무서워. 무서워. 너무 아, scary. 아, 진짜 무서워. 하지 마. 아, 싫어. 아, 싫어. 어, 싫어. 비니가 <laughs> 뒤로 바꿔서 입는 게 더 예쁜 것 같다 해서 그걸로 바꿔 입었어요. 저희는 오늘 제문에 갑니다.
너를 내게서 깨끗이 지우는 날 습관이란 게 무서운 거더군.
갑자기 트램 타고 가다가 욕할 사람들. 저거 보고 늙었는데.
아직도 너의 사진을
노비그라드, 노비베오그라드에 왔습니다. 왜 구글맵이 나에게 이런 길로? 와, 여기는 시청입니다. 조은이가 추천한 꾸덕한 초코 브라우니.
자, 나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 그치?
왜? 너 현지인 같아?
왜냐면 나 그냥 걸어다니는 내 모습 봤는데 그냥 현지인 같아.
<laughs> 어, 포카 있다, 포카.
누가 그렇게 감미롭게 불러?
야. 이건 브라우니고요. 바나나 푸딩, 말차 라떼, 그냥 라떼.
여기 라떼 약간 당도 제로 밀크티 같아.
음,
음.
진짜 real 바나나 푸딩이잖아.
아, 미안한데 여기 약간 한국 같지?
아, 몰라, 여기 이태원 같은데?
그치? 나 먹여줘.
이거? 꾸덕한 브라우니. 어때? 진짜 꾸덕해? 역시 조은이는 맛잘알이야?
아, 이 낙서까지 이태원 같아. 짜증나.
<laughs> 그러네.
약간 한남동에서 지금 이제 이태원 막 들어간 느낌?
어, 뭔 말해. 나 백조이 아래 개 많아.
그래, 백조.
조은아 고마워.
이런 걸 원해?
응. 근데 예뻐?
어쩌라는 거야? 찍으라고?
아니 찍어. 아니 그냥 찍고 있어 영상을. 고양이 vs 길강아지. 야, 여기 내려가지. 어, 야 웨딩 촬영한다.
여기 왜 이렇게 대박.
대박 대박. 백조가 이런 거구나. 백조 진짜 많다. 오, 백조 알아? 오, 백조. 우와. 어.
기생충 탄다, 기생충 타.
기생충 타는 거야?
응.
몰랐네. 그리고 옆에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왜? 기생충이 눈으로 보이냐? <laughs> 진짜 자꾸 기생충 거려. 머리는 안 감는 친구인데 깔끔은 떨어요. 마치 저 백조 같달까? 머리는 누런데 몸이 깨끗하잖아 쟤네.
아니라니까.
알았어.
동의합니다. 그나 딸라해.
아니야, 잘생긴 오빠들 찍고 있는 거야. 야? 너 인스타그램 있냐?
아, no.
페이스북? We are from North Korea.
<laughs> 진짜 웃겨.
꺼져라 씨발. <laughs> catcalling하고 갑자기 지네 집으로 가지요 미친년이.
어, 근데 우리가 먼저.
아, 마약하니.
에이.
지랄하네. No.
재밌다. 도파민 터지는데?
뭐가 두 판이 쳐져. 아니 심지어 쟤네 스물세 살도 아닌 것 같아.
응, 내 생각
나보다 어려. 내가 스물두 살이라고 하니까 쟤네 스물세 살이래. 이 안에 태권도장이 있어요.
아닐 것 같은데? 아, 진짜 개 때리고 싶어.
<laughs> 진짜 우리 광, 조롱한 게 아니라 태권도 하고 이제 끝나서 집에 가는데 약간 한국인처럼 생긴 사람이 있는 거야. 관장님이랑 똑같이 생긴 사람들이 있는 거임. 뭔 말해? 나도 좀 배웠는데? 얍!
난 몰라.
얍!
난 몰라.
몰라.
거기는 뭐야? 야.
태권도장이 있다니까? 피자 한 조각 넣을까?
피자, 피자 눈 돌아가.
맛있겠다.
뭐 먹을 거야?
고민 중.
삼백십.
키케 크루아상이랑 치즈 크루아상 보여주세요.
뭐야? 백구십만 받으면 되는데 존나 많이 줬어.
그니까 아저씨가 돈을 더 줬네?
맞는 것 같아.
그래.
아, 씨, 우리 빵꾸신 흘리면 진짜 겠다.
앞에 비둘기. 야, 우리를 노리는 것 같은데?
응.
또에 또에 또 왔습니다. 이번엔 등갈비랑 체바피를 시켰어요.
맛있겠다.
이번엔 요구르트를 시켜봤어요. 야, 이거 혓바닥으로 핥아 먹어야 되는데? 너 부자냐?
난 안 그러는데?
너 부자야?
나 혓바닥으로 안 핥아 먹어. 필요 없는데 뭐.
인정? 베지터블은 필요 없음.
알랄랄랄라 알랄랄라 알랄랄랄라 알랄리
뒤질래? 뒤질래? 아우 진짜.
빠네 파스타 빠네 파스타. <laughs> 존나 추운데 이러는 거 맞아?
<laughs> 자, 어. 자, 불닭게티 먹어볼게요.
아, 진짜 춥다.
그지? 잘 다녀와.
어디가? 저, 저쪽으로 가는 걸 보니까 헝가리 가나?
너무 예쁘다.
어, 양똥 냄새 나는데?
내 방귀 냄새인데. <laughs> 아, 킨더조이 이거 마리오가 나올까 비니가 골라준 건데 한번 구경해보겠습니다. 뭐가 나올까요? 어디지? 이건 뭐, 이, 이건가?
어어어.
이거잖아. <laughs> 어? 너 보여?
아,
이게 뭔지? 뭐야?
엥? 뭐 초록? 하양?
너 렌즈 뺐지?
응. 아니, 그게 아니라 색감은 그래도 구분해. 내가 색맹이 아니여.
뭐야? 아, 설마. <gasps> 루이지다! <laughs> 대박! 어, 로 루이지다. 대박. 근데 이거 뭐에, 뭐에 쓰는 거야?
Yeah, yeah.
짠! 어, 뭐야.
근데
이거 겁나 큰데? 세 개밖에 안 들어있어.
좋네. 배부른데?
응. 야, 먹어봐. 아, 니가 먼저 먹어봐.
싫어. 싫어.
락치고 먹어. 아, 먹으라고!
싫어. 아니, 언니. 여기 다 튀잖아.
음. 씻어 먹으면 되지.
아니, 이거 만져봐. 여기를 만져보라고.
마음이 맞지 않아서 그냥 가기를 아이스크림 하기로 했어요. 맛있겠다.
나도. 사진 찍어야지.
이거 진짜 레알로 튜닝을 좋아하는 사람과 순정파이.
응.
먹어볼게. 어?
나는 존나 순당파.
야, 야, 많이 녹았다.
음.
음. 마음에 들어. 먹어볼래?
하!
<laughs>
맛있겠다.
플라즈마 아이스크림. 이거 존맛탱. 어제 이만큼이나 먹었어요. 와우, 중국인 같아. 완벽한 중국인이었어. 중국인이 됐는데 이렇게 하면 진짜 레전드 중국인.
어, 진짜 중국인 같아.
그치? 제발, 제발, 제발. 비니가 이제 떠나요, 내일.
아, 큐.
Hvala. 근데 빵을 왜 이렇게 많이 주심?
몰라.
내가 아쉬워. 혼자 있을 생각하니까 막막하게. 뭐라고? 더 이따 가라 하라고? 그럴래?
안 돼.
안 된대. 주원이 카페. 또바르다. 저희 엽서들. 예쁘다. 여기 꽃카페인데 내 아메리카노를 시켜버려. 괜찮아, 또 오면 돼. 음.
헐, 너무 예쁘다.
음.
사과를 사보려고 해요. 랑 뭐가 다른 거지? 델리세스랑 몰라랑. 맛있는 사과랑 그냥 사과? 올려두고, 어, 이거, 이거다. 렌털, 레몬, 스콘. 이거다.
이거 우둔살 같지 않아?
<laughs> 그러게? 뭐, 어, 뭐, 개태.
어, 개판이냐?
<laughs> 두 줄에 삼백 디나르, 삼백삼십육 디나르.
얼마야? 존나 싸.
개싸다. 삼겹살 왜 이렇게 싸냐?
와, 이 정도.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사람 냄새나.
한 냄새가 아니라 고기 구워지는 냄새 걸랑?
어.
어, 다행이다.
빠지는 거 같지?
어. 아, 이거 껐다 다시 켰어야 되나?
이 소리 나.
어, 빠진다.
근데, 응.
빠지는 소리 나잖아.
얘 지금 빠졌어, 그리고.
근데 거품을 어떻게? 얘, 얘를 한번 해볼까?
몰라, 이제.
물이 빠졌으니까.
샤워? 거품 진짜 어떡해? 그러게.
야, 야, 다시 끌래? 비나, 가지마.
안녕.
가지마!
아, 내 거야, 미친놈아.
<laughs> 가지마! 가지마! 꺼져! <laughs> 제발 꺼져! 너 왜 자꾸 따라와?
사백이야?
어. 사백 드려. 봐라.
내 차례.
마라탕 먹으러 가고 있어요. 마라탕. 날 중국인 줄 알고 중국어로 얘기하기. 나 한국 사람이고. 사 디나르 깎아주셨어. 감사합니다. 이렇게 천사백 디나르 친구한테. 맛있겠다. 날 중국인으로 의심하는 것 같아. 아시안 음식을 먹으니까 얼굴 조금 폈다. <laughs> 맛있었다. 아, 여기 치즈케이크 맛집이래. 음, 음. 이 치즈케이크 진짜 맛집이다.
니콜라 테슬라 박물관에 왔습니다. 여기서는 테슬라의 조카가 기증한 그런 장치들을 볼 수 있대요. 줄 서서 해야 되고 팔백 디나르. 국제학생증이 있으면 오백 디나르. 나 메이크업 예쁘다 칭찬받았다. 여기 앉아서 강의를 먼저 듣나 봐요.
Uh, from which there are uh, five.
아쉽다. 나도 하고 싶다. 아, hvala. 어, 예. 음.
Three, two, one. Second one. Three, two, one. And last one. Three, two, one. Hold it like this. See? Hold it like that. That's better. That's better. Hold it. Clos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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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oser.
테슬라의 전기를 느껴봤다. 대박. 키가 크셨네요. 비니가 없어.